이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너희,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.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말씀처럼 비우는 것보다는 채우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
아유, 이쁘다.
아유, 매끈하게 잘 만드네, 엄마.
그러게.
몇, 몇 가족이야?
이거 너무 예쁘다.
오, 이제 그냥 엄마 척척 잘 만드네. <laughs>
열 개요, 열 개 됐어.
열 개야. 엄마 재밌어?
응.
엄마 추워 이제 엄마.
아이고, 그게 싫어.
<laughs> 참나.
아, 이번엔 뭐, 무슨 자예요? 아, 이자.
이자 이자.
일자.
아, 장모님, 기도하고 해야 된다.
엄마 소문도 안 내고 막 하시네, 이제. <laughs>
어, 나왔어, 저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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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 이자. 얼마야 얼마?
오, 이천 원, 천 원, 천 원 또.
천 원.
아,
아,
쟤 이쁘지 않냐, 누나?
세상에.
이건 댕기야?
예,
천 원.
천 원.
천 원이요.
아, 장석이 또 가야지 나.
오.
<laughs> 그래야지 오억은 안 돼도 일억은 약도 될 줄 알아요.
응? 글쎄 말이야.
육자네, 이번에는.
에이, 이것도 꽝인가 본데.
꽝이네. 꽝이야.
엄마 꽝이야. 그렇게 깨끗이 긁을 필요 없어. <laughs>
꽝. 그래, 이것도 꽝. 아이고, 우리 아들이 갔다 온 거 헛갔다 왔나.
팔.
아, 장모님 기도하고 하셔야 된다니까요. 하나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저는 여기까지 팔십을 살면서, 예? 일억 한번 못 만져봤어요. 오억은 필요 없어요. 일억만 주세요. 예, 그럼 내가 일억 되면은 제가 왜 그 반은 딱 따다고 뛰어나가지고 그, 예?
그것도 꽝이네.
교회에다, 예? 헌금하겠습니다. 딱 그래 보세요. 그러면 아, 아세요?
여보, 반, 반 딱 잘라서 저기 막, 막내 사위 줘야 되는데 또 반 딱 <laughs> 잘라서 맞으면
어, 그러네.
아, 그러네. 그 반, 안 잘라서 막내 사임 반 안 줘도 돼요.
팔이네.
조금만 줘도 돼요.
아니야, 엄마. 그 되면은 막내 사이한테 안 됐다고 그래, 그래.
아이고, 참네.
내가 그런 사람 안 되는데, 아닌데 <laughs> 안 도와주네.
이것도 꽝.
이것도 꽝.
어?
응?
창수가 너 왜 다 꽝만 갖고 옮겨?
꽝손이 받아왔구먼.
창석이, 창석이 손이 똥, 똥손인 것 같아요. 이게 금손이 아니고.
그러게.
아이씨.
이제 안 가.
그
그것도 꽝이네?
꽝이네.
아예 하나에, 야, 일억짜리 나올 거야.
한 방에?
그럼, 믿는 대로 될지어다.
됐다. 일.
일.
엄마 일 더 긁어봐. 얼마짜린가?
오천 원.
오천 원이야? 오.
오천 원이잖아.
어, 진짜로?
오, 그거 오천 원짜리네 진짜?
오, 장모님 오천 원짜리 됐어요.
엄마 깨끗이 안 긁어도 돼.
이거?
<laughs> 오천 원짜리야.
예, 여기 일, 일자 오천 원이잖아요.
오천 원.
오천 원이라고 써 있어?
예, 예. 저, 저, 잠깐만, 잠깐만.
일로 줘봐 여보.
응. 알았어. 그, 빨리 그, 그, 이번에 더, 더 믿어.
오천 원. 그러면 육, 육천 원 된 거야.
믿음대로 될지어다. 그거 있잖아요, 장모님. 아, 그래도 확률 좋다. 여덟 개 나와, 여덟 개에서 오천 원, 육천 원 나왔으면. 아, 예.
팔.
어, 나왔네.
응.
어, 천 원.
천 원. 야, 야.
칠천 원인데? <laughs> 그래도 괜찮은데, 성,
그건 없어요, 장모님. 하나 나오면 안 나와요.
그래?
어, 확률이 괜찮은데?
예, 아, 하나 나오면 안 되는 거지. 당연히 숫자가 짬뽕이면 안 되니까.
어, 팔자가 두 개네?
그리고 팔자 나왔으니까. 예. 그리고 마지막 한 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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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아, 아.
일.
천 원짜리.
예, 예, 여기 이천 원.
예.
예.
음.
그러면 구천 원이야?
밑에 잘 긁어줘봐.
예.
오.
예.
백 퍼센트야.
아이고.
천 원?
엄마 그렇게 재밌어?
아니, 너무
우리 엄마 되게 재밌어 하는데?
그럼 재밌지.
웃기잖아.
처음 이런 거 해보시는데.
이천 원,
우리 엄마 오늘 생전 처음 해보는 거 맞네.
삼천 원.
오리도 만, 오리 눈사람도 만들고.
그래, 이것도 그렇고, 그것도 그렇고.
오천 원짜리 하나 있잖아.
응.
그러니까.